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최근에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인 Price to Earning, 즉 PER에 관련된 설명을 이전에 설명을 드렸었고, 이번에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 가치 대비해서 얼마나 주가가 비싸냐 혹은 싸냐를 판단할 수 있는 PBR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BR은 Price to Book의 약자고요. Book은 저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회사의 장부 재산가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삼성전자와 네이버, 카카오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2.5%의 배당을, 시가 배당을 주고 있고, 네이버나 카카오는 거의 0에 가까운 수준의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나 카카오는 성장하기 바쁘기 때문에 거의 배당을 주지 않는다라고 주로 이제 시장에 알려져 있고, 삼성전자는 성장을 함에도 불구하고 워낙 돈을 많이 벌어서 주주들에게 충분히 환원할 수 있다, 환원을 더 해달라라는 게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즉, 이 주주 한 명당 이 삼성전자의 장부 재산 가치는 약 4만 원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5만 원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주당 7만 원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주가 대비해서 현재 재산 가치를 비교해 보게 되면 삼성전자는 1.5, 즉 6만 원을 4만 원으로 나누게 되면 1.5 정도 됩니다. 즉 Price to book이 1.5에 해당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6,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거의 6에 가깝습니다. 즉 현재 재산 가치 대비해서 삼성전자는 1.5배 비싸게 거래되고 있고, 네이버는 6배, 그리고 카카오도 한 6배 가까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즉 현재 재산보다 더 높게 거래되는 부분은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된 부분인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약 50%, 그리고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 약 500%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꾸로 말해보면 위험이 훨씬 더 높게 베팅이 되어 있다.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재산의 가치 대비해서 거의 6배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한 배를 제외하거나 나머지 5 혹은 0.5, 즉 0.5는 50%, 5 같은 경우는 500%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셈입니다. 즉 시장의 투자자들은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약 한 200조가 되는 회사 재산 대비해서 350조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약 50% 정도 더 비싸게 거래돼도 된다라고 용인해주는 상황이고, 그리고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약 50조에 거래되고 있지만 실제 회사의 재산 가치는 10조도 되지 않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약 5조 전후의 회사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약 35조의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왜 사람들이 비싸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냐, 현재 재산 가치 대비해서 각각 카카오와 네이버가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6배나 비싸게 주고 이 회사 주식을 사겠다라고 나섰기 때문에 보수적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너무 비싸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추후에는 저희가 이러한 사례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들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